자, 오늘 입에서 살살 녹는 계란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물 일 리터에다가 소금 반 스푼, 식초 한 스푼, 계란 여섯 개 삶을게요. 뚜껑 열어놓고 하면 돼요. 처음에 센 불로 하다 나중에 중불로 줄였어. 십오 분 됐어요. 십오 분. 이거 한 개는 터졌어. 괜찮아. 어차피 못 깰 건데.
나 아무 말 안 했는데? 분리하자.
이게 잘 까져야 돼. 어떤 건, 어떤 건 또 없이 안 까진데 이 계란이 금방 나는 건 잘 안 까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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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른, 어, 어.
노른자 연어. 그거 다는 제대로 못 해갖고. 체에다가 내려줄게요.
이게 인내심이 필요하네.
어.
근데 원래 맛있는 거 먹으려면 참아야지.
요 정도도 안 하고 되나? 설탕 두 티스푼, 소금 세 꼬집 두 번, 마요네즈 두 개, 연유 반 티스푼.
그래서 딱 좋아, 딱 좋아.
돌아가면서 가위 잘라줄게요.
자, 이런 식으로. 자, 하나 가져가봐.
엄마 이럴까 꼭 엄마 돌잔치 하는 애 같다. <laughs> 떡케이크.
<laughs> 돌잔치를 어떻게 자, 한번 먹어보자.
돌잔치. 음, 맛있다.
음, 살살 녹는다.
맞자.
음, 음, 맛있네.
간도 너무 잘 됐다.
음, 딱 맞네. 음, 맛있다.
고생한 보람 있어요.
입에 딱 넣으면 싹 녹네, 그냥.
음, 음.
음, 가위랑 같이 먹어봐. 오렌지야.
이거 맨날 편의점에서 사 먹었는데 맛있어서 이제 집에서 먹어도 되겠네.
아, 그래? 음.
맛있어요.
가위 테두리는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꿀 좀 넣어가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다. 음, 고래, 고래 만들어줄게.
음.